자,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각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이거는 이제 역시 이 책을 추천하신 박건일 선생님의 <laughs> 문제의식입니다. 오늘날 사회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cancel culture라는 건데요.
Cancel culture.
쉽게 얘기하면 이제 나랑 다르면 무조건 배척하고자 하는 어떤 집단적인 움직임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역시 박건일 선생님 링크를 걸어준 기사에 따르면 그 해리포터의 조앤 롤링이 여성을 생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여성으로 불러야 한다고 발언을 했다가 성소수자를 인정하지 않는 발언이다, 이런 질타를 받은 사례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cancel culture하고 부족의 시대를 어떻게 연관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문제 제기를 하신 박건일 선생님.
네, 일단 그 cancel culture라는 말이 나온 이제 유명한 이제 문건이 하나 있어요. 최근에 그 지식인들과 작가들 한 153명이 미국에 이제 활동하는 주로 그 지식인 153명이 이제 연서명을 해서 편지를 하나 썼어요. A Letter on Justice and Open Debate라는. 그러니까 뭐 한글로 번역을 하자면 이제 뭐 정의와 열린 토론을 위한 편지, 서한 뭐 이런 뜻인데, 이 이제 그 하퍼스 매거진이라고 미국의 이제 큰 출판사에서 하는 유명한 잡지가 있는데, 그 잡지에 이제 그 서한을 내서 우리가 지금 그 politically correct라는 이름으로, PC함이라는 이름으로 다른 사람의 어떤 발언을 막거나 혹은 되게 경직된 공기를 만드는 그런 문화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넘어서서 열린 토론을 하는 문화로 가야 된다. 어쨌든 말 자체로 보면 되게 옳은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서명을 여러 지식인들이 한 거죠. 예컨대 뭐 <clears throat> MIT의 노엄 촘스키 교수라든가 조앤 롤링 작가라든가, 뭐 사람들이 맞는 얘기구나 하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이제 나온 타이밍이 그 Black Lives Matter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제 약간 백래시 같은 이야기들 하던 시점에 그게 나온 거예요.
음,
그리고 공교롭게 그 연서명을 한 153명 중에 152명이 백인이에요.
음, 음. My God.
딱 한 명이 흑인인데, 그 흑인이 뉴욕타임스 칼럼니스트인데 이 사람은 자신의 흑인성을 버려야 된다라는 책을 썼어요. <laughs> 그러니까 153명 중에 153명이 다 백인인 셈인 거죠.
하얀 가면, 하얀 가면. 어.
유사백인 한 명.
어.
유사 백인 한 명과 152명의 백인이 서명한 편지가 된 거죠. 이제 보니까 이제 저도 이제 언론을 그 링크를 걸어드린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논쟁이 진행됐더라고요, 미국에서.
음.
그 이후에 서한이 또 나왔어요. 거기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또 서한을 보내서 Specific Letter on Justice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너네들이 지적하지 못한 걸 내가 지적해 줄게 하면서 이제 그 반대하는 이야기들을 쓰고, 니네들이 얘기하는 그런 보편적인 타당한 이야기들이 지금 시점에 하는 게 왜 잘못됐는지를 지적하는 이제 편지들도 나오고, 또 과거에 이제 글로리아 스타이넘 같은 사람들, 그러니까 거기 서명을 했던 사람들 중에서 글로리아 스타이넘 같은 사람들은 예전에 조지 샌더스 선거운동에 참여한 여성들, 젊은 여성들이 젊은 남자들이 그쪽 캠프에 많으니까 간 거 아니냐라는 식의 얘기를 했다가 엄청난 가루가 되도록 욕을 먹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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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글로리아 스타이넘이 그 지금까지 쌓아올린 명성이 그때 한 방에 다 날아갔어요.
음, 음, 어.
그리고 그 편지에 서명을 한 사람 중에 또 하버드대 심리학과의 스티븐 핑커라고 유명한 빈 서판을 쓴 심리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흑인과 백인이 경찰에 의해서 체포되는 그런 차별 같은 것들이 실제로 존재한다기보다는 흑인과 백인의 차이는 생물학적 차이에서 비롯한 거다, 이런 얘기를 해서 또 가루가 되도록 최근에 까였거든요.
진짜 빠은 얘기들만 하셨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중간중간 섞여 있어요. 이 편지를 쓴 이제 서명한 사람 중에 조안 롤링 역시도 마찬가지고 트랜스젠더 혐오적인 표현을 몇 번 했었죠.
원래 편지에 서명한 사람.
음,
그러다 보니까 이 편지의 내용은 옳음에도 불구하고 동의할 수 있는 표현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미국 내에서 저렇게 빠은 애들이 서명하는 거니까 <laughs> 저거 반대해야 된다는 식으로 또 붙은 거예요.
음, 음,
또 그 부족들끼리 붙은 거죠.
음, 음,
자기들끼리 또 싸움이 붙어서 난리가 났더라고요. 제가 엊그저께 밤에 찾아보고 그거 다 읽느라고 진짜 잠을 못 잤어요. <laughs> 2시간 동안 그걸 계속 찾아봤는데 끝없이 나와요, 논쟁이.
음, 음, 음,
아무튼 이와 관련되어 있는 이제 그 캔슬 컬처와 관련된 PC culture, cancel culture 이런 것들도 사실은 여러 가지 층위에서 다양한 부족들에 의해서 다양한 논쟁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그 현상 자체가 이 모자이크적인 현상 자체가 사실은 지금의 온라인에서 벌어지고 있는 여러 부족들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어떤 면에서 본다면은 실제로 주류와 비주류 간의 투쟁이기도 하고, 또 지금 흑인 문제에 대해서 일종의 백래시의 일종이라고 또 볼 여지도 분명히 있긴 한 것 같고요. 그래서 단편적으로 판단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이 부족화 현상이라는 것을 이 마페졸리가 이야기한 것처럼 너무 단순화시켜서 보기보다는 우리가 공동체라는 것들도 좀 쪼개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온라인에서 만나는 그런 부족들은 사실은 우리가 weak tied community라고 부르는, 그러니까 느슨한 연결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실제로 만나지 않고 우리가 혈연 공동체는 우리가 끊어내고 싶어도 못 끊어내는 공동체잖아요. 아주 strong tied community이잖아요. 근데 온라인에서 만나서 친해진 사람들은 언제든 그냥 헤어질 수 있고 그냥 안부 인사 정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거기 구속을 당하지는 않는 정도의 약한, 내가 뭘 잃어버리면 찾아줄 수 있는 정도의 이제 약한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런 공동체도 사실은 이 마페졸리가 얘기한 부족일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예전부터 있었던 전통적인 의미에서의 혈연 공동체라든가 학연 공동체나 이런 강한 결속력을 가진 공동체도 사실은 부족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 어떤 부족이 진짜 부족이고 아니냐 이런 걸 따져 묻기보다는 사실은 지금 시대에 여러 가지 강한 부족과 약한 결속의 부족도 있고 또 이념을 통해서 형성된 부족도 있고 또 종교를 통해서 형성된 부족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통으로 묶어서 얘기를 하면은 상당히 성긴 논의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구체화시켜서 분석을 해볼 필요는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예요?
아니 뭐, 예. 하실 수 있으면 하시고요. <laughs>
<laughs> 저를 다른 한편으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예를 들면은 그러한 주장을 하는 사람들의 이제 일종의 연판장을 돌린 거 아니에요.
네.
돌려서 이제 받았는데 그 중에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그런 애들이 몇 명 있어.
그렇죠.
그러면 이걸 전체를 다 통째로 부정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물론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굉장히 원론적인 얘기고 뻔한 얘기일 수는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식의 어떠한 이 반대를 이야기했을 때, 그거를 캔슬하는 그런 얘기를 했을 때 그거 자체도 말할 수 없게 만드는, 입을 못 대게 만드는 그런 어떤 전체주의적 분위기가 있잖아요. 말 한마디 잘못하면, 그러니까 사람이 살면서 실수할 수 있잖아요. 그거를 다 제가 뭐 어떻게 한다는 게 아니라, 옹호한다는 게 아니라, 근데 그 말 한마디나 어떤 행동 하나, 물론 어떤 행동이 되게 결정적인 범죄적 행동이 될 수는 있겠죠. 근데 그 뭔가를 그 사람이 속해 있는 어떠한 이 집단 전체에 혹은 그런 말, 그 주장의 전체를 그냥 다 무조건 통째로 부정한다든가, 좀 그런 것들이 오히려 그 각각 개개인들의 어떠한 그런 그 정말 스페서픽한 그런 논의들이 오히려 다 사장시켜버리는 그런 거라는 느낌이 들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요즘에 이제 그 분위기가 일종의 어떤 메타적 시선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저는 어렸을 때 어떤 식으로 배웠냐면, 모든 좋은 문학작, 특히 소설에서 좋은 소설이라고 하는 것은 다 메타 소설이다. 결국에는 소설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근원적인 질문을 하는 소설이고, 그런 점에서 결국에는 이제 메타적인 시선이 나올 수밖에 없다.
약간 이제 그런 식인데 요즘에는 이제 메타적으로 뭔가를 이야기하거나 바라보면은 다 꼰대가 되는 거잖아요.
당사자성이 훨씬 중요해진 거죠.
네. 그러니까는 각각이 이야기할 수 있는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고 내가 모르면 나 자기의 어떤 지성의 범위 안에서 이제 범위 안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얘기들 그리고 그것에 공감해주는 사람들이 모이면은 그것이 일종의 뭐라 그럴까 어떤 팩트가 될 수도 있고 예를 들면 지구 평평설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 같은 것들이 딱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사석에서 그 지구가 평평하지 막 그럴 수도 있지라고 얘기할 수는 있는데 그것이 일종의 세력화가 된다는 거죠. 이게 전 세계적으로 지구 평평설을 믿는 사람들이 한 500만 정도 된대요. 이 사람들 자체가 하나의 어떤 세력화가 되고 그것들이 하나의 팩트가 되고 일종의 뭐 이렇게 <laughs> 막 그런 거 사실을 막 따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런 거를 보면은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죠?
<laughs> 제가 어떻게 합니까? <laughs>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이 이제 그 PC culture나 이런 cancel culture에도 문제가 있다.
아무튼
그러니까 이 서한을 쓴 이제 사람 중에 문제가 있는 사람도 있지만 그 주장 자체를 또 완전히 부정하기만 힘든 그런 현실도 있는 것 같다는 말씀이고, 실제로 저도 최근에 이제 뭐 특히 이제 트위터나 이런 소셜 미디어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제 어떤 cancel culture 같은 것들이 있어요, 사실은. 한 사람을 그냥 매장시키고 아예 그냥 재기불능으로 만들어 버리고야 말겠다는 <laughs> 그런 각오가 느껴지는 그런 공격들, 조리돌림들, 이런 것들이 저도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조리돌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저는 그런 사람들, 그 공격을 받는 사람들이 과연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가도 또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그 사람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런 엘리트가 아니라 만약에 사회적으로 그런 엘리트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이 심하게 공격을 받는다면 우리가 옹호를 해줘야 되겠지만, 이 서한을 쓴 사람들 153명의 작가들 같은 경우에는 뉴욕타임스 지면을 자기 지면처럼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반면에 그 사람들 공격하는 사람들은 그냥 트위터에서 공격할 뿐이라는 거죠. 이런 논지로 이제 비판한 사람도 있어. 제프 양이라는 이제 CNN 칼럼니스트가 당신들은 언제든 하퍼스 매거진과 뉴욕타임즈를 지면으로 이용할 수 있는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지만 당신들이 이제 PC culture라고 공격했던 사람들은 그냥 트위터하는 사람들이다. <laughs> 권력의 그런 엄청난 차이가 있는데 어떻게 똑같이 취급을 할 수 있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권력이 많다고 해서 그 비판받아야 되는 건가요? 어?
그러니까 뭐 그 비판의 정도가 문제인 것인데 그것이 어느 정도 감수해야 된다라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걸 감수해야 되는 거는 이해를 하겠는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제 그 비판을 받을 만한 부분도 분명히 있고 비판을 할 만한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그게 단지 그 사람들이 권력자이기 때문에 그냥 뉴욕타임즈를 자기 지면으로 아무 때나 막 쓸 수 있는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까도 된다라고 하는 그 주장은 제가 보기에는 너무 지나치게 좀 뭐라 그럴까 뭐 이렇게 그냥 까기 쉬운.
네. 그러니까 까도 된다기보다는 같은 운동장에서 비판을 하면 안 된다. 요 정도 주장인 것 같아요. 똑같은 평등한 입지에서 똑같은 그런 오픈 디베이트가 가능하지 않다. 애초에 그런 주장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비판.
제 생각에는 이 캔슬 culture하고 부족의 시대를 연관지어서 좀 생각을 해본다면 우선 부족에 대해서 막 확실하게 정의를 내리지는 않지만 이 책이 세 가지의 특징을 들고 있잖아요. 처음이 이제 미학, 부족이 공유하고 있는 미학이 있다.
난 그것도 이해가 안 됐어.
두 번째는 관습,
윤리. 세 번째가 관습이야.
세 번째가 에토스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쨌든 이 세 가지 특징을 들고 있는데 이게 사실 에토스는 윤리로 정확하게 번역은 안 되죠. 이게 고대 그리스어이기 때문에 윤리와 감정 그 사이에 있는 어떻게 보면 윤리적 감각? 뭐 이 정도로 번역이 될 수 있는 용어인데 어쨌든 이 세 가지가 작동하는 것이 부족이다라고 이제 이 책에서 크게 전제를 깔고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 사실은 cancel culture라는 게 요 바탕에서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우선은 누군가를 공격한다는 건 그들 내부에 어떤 서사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미학이 있다는 얘기죠. 공유하고 있는 가치나 상징이나 무언가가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또 공격을 함으로 해서 스스로 서사를 만들어내는 측면도 있죠. 여기서는 비밀이라고 얘기하는 혹은 뒷담화라고 얘기하는 그런 지점이 분명히 제가 볼 때는 발생을 하는 것 같고, 두 번째는 관습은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이 공격을 주고받고 하는 측면에서 자기들끼리 모이는 뭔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에토스는 강하게 작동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PR을 구분함으로 해서 자기들 내부에서 발생한 어떤 윤리적인 단단한 결속감, 이거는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과 제가 볼 때 캔슬 culture를 연결을 한다면 오히려 이 책의 서두에서 얘기했던 요 세 가지 측면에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뭐 저도 이 에토스라는 측면 특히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문제는 에토스를 표현하는 그런 뭐 언어적인 구사를 어떤 식으로 수행할 것이냐에 대한 문제가 이제 미학과 윤리의 문제를 아마 병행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 예를 들어서 뭐 인터넷 아까 뭐 트위터 상의 설정 같은 것들도 이야기를 하지만 중요한 건 어떤 방식으로 적대화할 수 있는 대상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냐. 그러니까 조리돌림이라고 하는 것도 그런 거잖아요. 명백하게 어떠한 적대성을 표현할 수 있는 대상이 존재했을 때 거기에 대하여 그것을 공통적인 어떤 언어적인 관습이나 언어나 아니면 어떤 윤리로 무장하고 있는 사람들이 순식간에 연대한단 말이에요. 이 사람을 조리돌리기 위한 한 가지 방식으로. 근데 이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앞서 그 서한을 보낸 사람들 하고의 연결 방식과 큰 차이를 구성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서 이제 153명의 서한을 보냈던 사람들의 방식은 굉장히 올드하고 클래식한 방식의 자기 성명 표시 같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상 연판장 형식에다가 자기 서명을 더하는 거. 그러니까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실질적 권력에 대해서 굉장히 올드한 방식으로 알고 있었던 사람이고, 거기에 대하여 어떤 명확한 적대성을 표현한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보편적 설득력으로 그러니까 보편적 설득력을 전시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 근데 이제 이 부족주의의 시대가 말하는 거는 그런 보편주의가 이제 실종되고 하고 있고, 어떻게 하면 부족 간의 이 결합 방식과 자기 표현이 훨씬 더 중요하냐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캔슬 culture 사태 자체가 이런 어떤 아주 고전적인 보편주의, 모던한 보편주의와 실제적인 지금 부족주의 사이의 충돌로서 이해할 수 있는 영역도 충분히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 사람들, 이 서한을 남긴 사람들의 이 서명 방식이라고 하는 것이 오늘날 얼마나 무기력해졌냐면은, 저는 이거 자체가 오늘날 다양한 부족주의에서 밈화되고 그 웃음거리가 되고 조롱거리가 되는 사태들을 원인 제공을 여기서 했다고 생각해요. 최근에 가장 대표적인 사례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소설 쓰고 있네 라는 표현을 쓰자마자 소설가 협회가 발끈해가지고 <laughs> 저는 이 소설가 협회가 누군지도 몰라요. <laughs> 누가 누가 소속되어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자기 그쵸.
소설가 협회가 있나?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이 소설가를 대변해가지고 갑자기 공식 성명을 낸 거죠. 공식 성명을. 이거는 소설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모욕이다.
우리가 맨날 쓰는 말인데 소설 쓰고 있네.
그쵸. 이 사람들이 왜 발끈했는지도 이해가 안 갈 뿐더러 이것을 전달하기 위하여 공식 성명서를 이런 식으로 협회의 이름으로 낸다는 것 자체가 올드하기 짝이 없는 방식이라는 거죠.
거기 서명 누구누구 했어요?
저 모르겠는데요.
모르죠.
그냥 소설가 협회 뭐 일동 이런 식으로 나왔겠죠.
그러니까 협회에서만.
네, 협회 이름을 통해서 나온 건데 이거 자체가 과거에 잔존하고 있다고 생각되는 어떤 시스템과 그러니까 일종의 협회주의, 우리가 <laughs> 제도권 안으로 몸을 들어가가지고 거기 안에서 협회 이름으로서 모든 것들을 활동할 수 있다고 믿었던 그러니까 현재의 부족주의하고는 대립되는 아주 구시대적인 앙시앙 레짐 그 자체의 방식으로서 자신들이 권위를 내세울 수 있다고 믿었는데 이제 그 소설가 협회라고 하는 것을 소설가들이 지금 조리돌림하고 있는 사이버상의 운동 같은 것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증상적으로 이런 문제를 표현해낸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런 성명서 문제라고 하는 것 자체가 누구도 대변할 수 없다라는 사실은 요즘에 DC 인사이드 문화에서도 자주 나타나요.
음.
그러니까 뭐가 예를 들어서 아이돌 갤러리, 아이돌 누가 열애설이 터졌다. 그럼 갑자기 누구누구 갤러리는 일동은 <laughs> 이 아이돌 멤버를 배척합니다. 뭐 이런 식의 성명서를 지들끼리 만들어서 내요. 그걸 또 기자가 받아서 막 기사화해.
음.
근데 아무도 누구나 알죠. 이건 의미 없는 짓이라는 거.
음.
이 성명서가 누굴 대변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그 일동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어떤 연결성을 가진 어떤 이익 집단이라고도 생각되지 않잖아요.
음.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자체가 해프닝화 되어버린 상황 안에서 이 적대성이라고 하는 문제, 그리고 적대성을 통한 에토스의 표현이라는 게 왜 오늘날 부족이라고 하는 구성을 만들어내는데 굉장히 필수적인가라고 하는 것들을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것들이 올드 문화 안에서 이제 대립적으로 나타나는 현상들이 아닌가, 이런 식으로도 생각이 드네요.
음.
그래서 단순히 그냥 우리 이 시대를 부족주의다 아니다 이렇게 구별하고 그냥 단순하게 그렇게 이분법적으로 얘기하기보다는 그 속에서 여러 가지 형태로 갈라지고 있는 개인주의들을 좀 바라볼 필요가 있고, 그런 면에서 저는 그 이졸데 카림이 쓴 나와 타자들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을 좀 추천하고 싶어요. 이 책보다 훨씬 더 분석적으로 지금 시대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그리고 지금 우익들의 뭐 이런 혐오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지 개인주의를 통해서 이제 구별을 하거든요. 이 사람이 봤을 때 19세기부터 20세기 초반에까지는 1세대 개인주의로 얘기를 하고요. 그러니까 국가와 개인 간의 계약, 고전적인 의미에서 개인주의를 1세대 개인주의라고 얘기를 하고, 68혁명이 이후에 만들어진 그 새로운 청년 세대, 서구의 청년 세대들이 주장했던 개인주의, 국가주의에서 벗어난 개인주의, 그런 것들을 2세대 개인주의라고 표현을 하고요.
음.
그리고 지금 2000년대에 이제 밀레니얼들이 선호하는 그런 개인주의를 3세대 개인주의라고 얘기를 하고, 그 개인주의는 사실은 히피들이나 68세대 개인주의랑 또 다른 형태의 다 서로의 평등을 전제하는 개인주의거든요. 그런 이제 구별들도 저는 좀 설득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졸데 카림의 책도 이 부족주의와 관련해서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이 책을 하자고 하셨죠?
그러니까 그거를 추천을 했어야죠.
나중에 그것도 읽어보는 거죠. 뭐. 아니, 좋은 책들이 또 뭐 언제든 읽어보는 거야. 우리 끝이에요, 방송이 아니잖아요. <laughs>
적어도 마페졸리는 끝입니다. <laughs> 제 생각에.
The end.
네, 끝내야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밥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밥을 먹고 강의를 가야 되기 때문에 끝내겠습니다.
뭐요? <laughs>
우선 이상으로 부족의 시대 마페졸리의 책을 마치겠습니다. 이견이 여러 가지로 분분한데 어쨌든 현대사회를 부족이라는 측면에서 바라볼 수 있다는 것도 이 책이 주는 중요한 시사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다음 리뷰로 다시 찾아.
그러면 일독을 권합니까?
아니, 이거 대학원생들은 보실 사람 보시고요. <laughs> 그냥 일반인들은 우리 리액츄를 보세요. <laughs> 자, 그럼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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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